내가 좀 도면 어, 아주 순진무구한 그런 어. 누가 더 게임맵을 써! 생존자가! 언놈이야! 누가 생존자가 더 게임을 써! 제정신이야 저거? 양아치네? 마! 자신 있나? <laughs> 생존자가 살아남기 제일 힘든 맵이에요. 더 게임 근데 갈고리도 멀리 있던데. 갈고리 위치가 가끔 위아래가 딱 나눠져가지고 못 걸 때가 가끔 있긴 해. 가, 진짜 가끔. 진짜 리얼 리얼 가끔. 아! 망했다. 너 쓰면 캐비넷 들어가야 되는데. 와, 일로 오네? 에바다. 아, 위치를 보는 것 같아, 곧.
Nope.
어, 어, 날씬했다. 아씨! 아니, 더 게임맵은 너스한테도 좋고 딴 킬러한테도 진짜 좋은 맵인데. 아, 뭐야 여기! 다 막혀있어. 어, 뭐야 이거? 찾았또, 찾았또. 로바. <laughs> 떨어지겠어 근데. 아니 이게 뭐야? <laughs> 너 죽는다 너. 제가 다 알려주고 갔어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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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쟤 쫓기겠다.
Gotcha, bitch.
아, 누웠어. 큰일. 뭐야 이게. <laughs> 순간 뭐가 보이길래 엥? 했는데 사람이었어요. 아, 독학자 쓰지도 못하네. 그래도 상황이 막 엄청 나쁜 건 아니라서 루인도 빨리 찾은 편이잖아요? 죽겠다. 어, 그래도 백 무빙 잘 했는데. 아. 아, 아, 캐비넷, 캐비넷, 캐비넷. 일, 이, 삼, 사. 아니, 진짜 이상하게 떴다, 이번에. 아, 좀 심한 거 아니에요? 들었어. 봤어, 봤어.
나이스. 반피전 좋아요. 아, 큰일. 오! 스프린트 잘 아껴놨다가. 허프. 허프, 허프. 아! 이걸! 바늘 타! 고수네! 어! What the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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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래도 리얼 한 번도 안 누웠다. 이 정도면 진짜 상타치. 상자라도 발견해야 되는데. 아까 봤던 그 상자. 아, 개구 찾았어, 일단. 어! 야!
Nope.
야! <laughs>
Nope.
야! <laughs> 미, 껴라! 사이에 껴라! 이것만 벗어나면 살 수 있어. 하, 위치 보고 온다. 쫓아온다. 피 보고, 피자국 보고. 아, 삶은 고달픈 것. 허빙. 일부러 뺑뺑이 한번 돌아주고, 살짝 빠져주고. 아, 손 떨려. 너무 힘들었어. 됐어. 여기 있다. 쏘. 아! 뭐 하는 거야? 아니! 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? 아, 이게 키가 똑같다 보니까, 아, 이게 키가 똑같아가지고, 아.
와 생존.